여기서 또 누구 한 번 또 초대를 해야죠. 우리 지금 우리 광영초등학교 가수님들의 심사를 받고 있는 심진 가수님을 한번 모셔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나는 언제 시켜줄까 하고 자꾸 나를 째려보고 있어. <laughs> 그래도 한번 해야죠. 그쵸? 막간을 이용해서. 박수 소리가 제가 하고 이거 받고 나오겠어? 박수 함성! 아이고, <laughs> 또 큰 절을 하시네 그냥. 뭐 눌러줘요? 예고도 없던 것이 갑자기 나와갖고 지금 생방송 NG가 났어요. 어? 아, <laughs> 알았어요.
네, 심진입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
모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멍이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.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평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.
주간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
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웃고 오네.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벌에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. 또 한 번 모랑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.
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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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카토 앵콜! 앵콜! 앵콜!
고맙습니다. 저는 버스킹을 하는 사람이고요. 지난주에도 여기 광양의 우리들 요양원에 저희들 한 200만 원 상당의 물품을 기부했습니다. 저는 버스킹을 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버스킹 우리 김용환 회장님하고도 가끔씩 하고 버스킹을 시장마다 찾아다니면서 해서 이번에는 이제 광양 우리들 요양원에 가서 200만 원 상당을 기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동문회들 늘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마무리 노래자랑 끝날 때 한번 올라오겠습니다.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 예고에도 없던 거예요, 지금.